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, 이제 방송 중에 이제 전화가 오면 그 소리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하게 됐습니다. 그렇다고 전화 오는 걸 안 받을 수 없잖아요. 사무실에 계신 분들이 또 전화를 받아야 되니까요. 자, 그래서 이번엔 좀 조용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자, 우선 그 비자, 비자라는 것은 뭐 굉장히 많죠. 우선 비자를 받아서 한국으로 오는 것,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초청해서 오는 것, 이것을 먼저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초청해서 오는 비자는 우선 뭐 제일 많은 게 C31이라는 초청 비자가 가장 많을 것이고요. 그 다음에는 뭐 F6-1이라는 그 결혼 비자의 초청이 또 두 번째로 많을 거예요. 그 외에도 뭐 많은 그 비자가 있죠. 많은 비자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, 오늘 그 중에서 C3 초청 비자와 F6 결혼 비자의 초청, 요것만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우선 그 C3 초청이나 결혼 비자인 F6의 초청은 우리가 인터넷에 많이 떠 있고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자 신청을 외국인 배우자 또는 이제 외국인 가족분들이 하게 되면은 전부 비자가 허가되는 건 아니죠. 그 중에는 일부 그 비자가 불허되는 경우도 뭐 상당수 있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, 대부분 이제 몇 프로나 됩니까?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. 그것은 사실 제가 통계를 안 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통계를 내면, 나라별로 통계를 냈다 그러면, 아, 그 영사 뭐 나쁜 사람인데 뭐 이렇게 괜히 쓸데없는 생각에 사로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은 통계를 낼 필요가 없다. 다만 이제 비자를 내주는 영사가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비자를 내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러한 문제는 우리가 남의 흠을 잡는 것보다는 내 흠을 먼저 찾는 것이 편하다. 그래야 비자가 수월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뭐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저 사람 왜 영사 편 들어? 이런 분 있죠. 그것은 누구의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영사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럼 우선 이제 C31 비자를 초청을 한다. 막 보편적으로 이제 가족 초청을 한다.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럼 가족 초청을 하는 경우도 있고, 친인척 초청을 하는 경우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서 초청을 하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그 초청이 우선 대상자가 적격인가 여부를 따져야 되죠. 대상자의 적격은 뭡니까? 내가 초청하는 사람이 자격이 있는가? 또 피초청인, 한국에 올 사람이 과연 거기에 대상자에 해당이 되는가? 예, 요것을 먼저 파악하고 두 번째로는 뭘 해야 되죠? 두 번째로는 거기에 따른 준비 서류들은 어떠어떠한 것들이 충족돼야 할까? 예, 이런 거죠. 그럼 세 번째는 또 뭡니까? 세 번째는 예, 이 사람이 한국에 왔다가 다시 돌아가야 하잖아요. 예, 이럴 경우에 경제적인 능력, 예, 이것을 이제 증명해야 되죠. 그 피초청인은 한국에서 초청한 사람이죠. 외국에서 올 사람, 이 사람이 이제 경제적인 능력이 있어야죠. 왜? 한국에 와서 불법 체류나 하고 뭐 취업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능력이 있는가를 먼저 판단해서 그러한 자료들을 잘 제출하게끔 뭐 코치를 해줘야 되겠죠. 예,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힘들고, 그분이 이제 뭐 직업이 있다거나 이러한 그 경제활동 면 그리고 소득면 이러한 것들이 증명이 된다면 예, 뭐 무난하게 그 비자는 받을 수 있겠죠. 예, 본인이 이제 자격이 있는 거죠. 초청 대상자의 자격, 피초청인으로서의 자격, 예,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. 예, 중요하다. 예, 그래야 비자를 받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EC3로 비자를 받을 사람이 한국에서 불법 체류하고 나간 지가 얼마 안 됐다. 그 초청해도 비자 안 나옵니다. 한국에서 강제 퇴거됐다. 예, 그러면 바로 비자 신청한다고 나오겠습니까? 그것도 안 나오죠. 이런저런 조건들을 굉장히 맞춰보고 따져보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F6 결혼 비자로 한번 쳐봅시다. 그러면 결혼 비자, 그러면 뭐 어느 나라는 어떻고 어느 나라는 어떻고 이것을 따지기 전에 우선 기본적으로 내가 초청인이라면 초청인의 그 자격 이것을 갖추고 있는가 먼저 파악해야죠. 내가 범죄를 저질러서 어떤 규제를 받고 있지는 않는가, 아니면 내가 과거에 그 5년 이내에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한 적이 있는가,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포함해서 예, 나의 결격 사유는 없는가. 나의 결격 사유가 없어야 되겠죠. 예를 들어 뭐 집도 있어야 되고, 예, 또 뭡니까? 예, 소득도 그 기본 요건을 충족해야 되겠고, 또 혼인의 뭐 진정성이라는 걸 이걸 나타내는데 굉장히 어렵죠. 혼인의 진정성. 뭘로 증명합니까? 뭐 종이 몇 장, 5장 이내 뭐 이렇게 하라고 하지만 그 5장 이내에 그게 함축이 안 된다면 수백 장을 넣더라도 만들어야죠. 예. 이제 이런 것도 있고, 건강 문제, 그 다음에 그 신용정보 문제, 뭐 이런 것들도 있죠.
그 다음에 범죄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여기서도 굉장히 그 불허의 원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. 예, 우선 신용을 한번 살펴본다면 신용정보 조회서에 파산 면책이 되어 있다면 예, 5년 이내에 여러분들이 비자 신청해도 비자 불허되잖아요. 그 다음에 그것도 그렇다고 보면 그 다음에 뭐 수십억 예, 이것을 갚질 않아 가지고 법원으로부터 예, 그 어떤 결정을 받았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거나 또는 이제 갚지 않은 내용들이 거기에 다 있다, 은행에. 이런 경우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우선 그건 한국인 분은 그렇고 또 외국인 분 배우자분도 어떻습니까? 예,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른 게 있었는지, 또 한국에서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했었는지, 또 예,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한 적은 있었는지, 이러한 모든 면들을 확인해야 됩니다. 강제 퇴거가 됐는지, 출국 명령을 받았는지, 뭐 그러한 적이 없고 정상적인 비자로 한번 왔다 간 것인지, 또 한 번도 한국에 오신 적이 없던 건지, 뭐 이러한 것들 내용들까지도 자세하게 살펴서 거기에 따른 각자 각자의 다릅니다. 서류가. 똑같은 예, 나라의 배우자와 결혼했다. 예를 들어 베트남 배우자와 동일하게 동일한 날짜에 같이 가서 내 친구랑 결혼을 했다. 그런데 내 친구는 비자가 나오고 나는 안 나왔다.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그건 뭐냐 하면 내가 뭔가를 예, 부족한 것, 내가 뭔가에 걸려 있는 것을 간과하고 그대로 서류를 접수를 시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이 기준들을 굉장히 따질 수 있는 정도가 된다면 적어도 뭐 행정사 한 15년 이상 뭐 하셨다면 그 기준들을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탁탁탁 챙겨서 무슨 문제 때문에 선생님은 좀 이번 어렵겠습니다. 이렇게 할 수가 있죠. 뭐 남의 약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예, 그래서 미리미리 예, 상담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예, 준비를 해서 하는데, 대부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결혼 시작부터 비자가 나오기까지를 전체적으로 이제 봐드리죠. 그러다가 보니까 아주 뭐 귀찮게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. 밤늦게도 뭐 전화해가지고 이 서류가 맞습니까? <laughs> 막 이러면서 예, 이거 번역 공증 아포스티유 해야 됩니까? 안 해야 됩니까? 이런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죠. 뭐 쉬는 날도 막 전화 오고 뭐 아닌 날도 전화 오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면 정확하게 하는 거죠.
저는 귀찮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하죠. 그래서 이런 것은 막 돌다리로 두들겨 보고 가라고 한 옛 어른들의 그 말씀들이 지금 와서 생각하면 참 맞다. 어우, 저런 질문은 좋은 거다. 그렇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그 대해 속으로 야, 이것도 모르냐 이렇게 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오죽 답답하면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이렇게 했느냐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. 그래야만 서로 감정 없이 원활하게 그 일이 돌아가는 거죠. 특히 이제 예를 들어 모로코나 뭐 알제리 이런 데 가 있는 분들이 현지 시간하고 한국 시간하고 맞지 않습니다. 그러면 남 막 자고 있는데 막 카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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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래 카톡 오는 거. 그럼 그것을 읽어보고 또 답장을 해줘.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? 어디 가서 어떻게 하세요? 이렇게 이제 코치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해오죠. 왜? 그 나라에는 결혼 중개업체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컨트롤 다 해주죠. 뭐 갔다 와서 음료수 사가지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잘 되신 분은 그냥 뭐 잘 됐다고 전화 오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되는데 참 그렇게 힘든 겁니다. 남이 보면은 아이고 저거 뭐 저래 쉽겠구나 이렇게 간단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은 간단하지 않다. 굉장히 복잡하다. 그리고 사람마다 사람 각자 그 달라요. 준비할 서류들이 엄청나게 다르죠. 예, 같은 날 우리가 태어나도 왼쪽 손 오른쪽 손 길이도 틀리고 모양도 틀리잖아요. 물론 똑같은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볼 땐 대부분이 틀릴 겁니다. 예, 그렇듯 우리가 서류 준비하는 것도 그 사람에 맞는 맞춤형 비자 준비를 해야지 맞지도 않는 거 얼토당토하는 서류들을 제출하면 예, 서류 미비라고 그래서 비자 불허되겠죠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굉장히 중요한 거 알면서도 아니 저 사람 뭐 머리도 <laughs> 허옇고 그런데 뭔 서류 제대로 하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왜? 보이는 외부적으로만 보시기 때문이죠. 뭐 몇 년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? 일반인들이. 제가 몇 년 했다고 그러니까 저 사람이 거의 한 20년 돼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뿐이지 실질적으로 따지러 오는 분도 계셔요. 오셔서 딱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가 확인부터 하시는 분들 계셔요. 실질적으로 이분이 가짜 뭐 행정사 아닌가 이렇게 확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오셔서 사진을 빵빵빵 이렇게 <laughs> 찍으면서 그 다음에 그 상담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, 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북한에서 오신 것 같은데 언제 오셨습니까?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. 여러 사람의 보는 관점에서 다 다르게 말씀하셔요. 어떤 분은 연변에서 왔어요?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. 어떻게 연변에서 와가지고 행정사를 땄어요? 이런 분도 있고 뭐 하여튼 재미있는 일들도 많이 있죠. 에피소드가. 그렇지만 그분들에게 성의껏 내가 다 열정을 다해서 도와드려요. 근데 딱한 경우도 있어요. 어떤 분 서류 하는데 자기가 몸이 달아야지 나 혼자 몸이 달아서 계속해서 전화도 안 받으시고 답장도 안 해주시고 그래도 한참 몇 달 뒤에 나타나가지고 그거 어떻게 됐어요? 이러는 분들도 계셔요. 사람마다 다 그 뭐라 그러나, 예, 좀 행동들이 다 다르잖아요. 예, 자라온 환경도 틀리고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그렇다 이렇게 편안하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예, 그리고 어떤 분은 문자를 드려도 답도 없고 또 전화를 해도 안 받고 그러다가 뭐 하나 떨껑 보내놓고 그거 보냈는데 어떻게 됐어요? 이런 분도 계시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진행이 늦습니다. 진행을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는 함께 진행을 도와서 서류도 발급받고 함께 시작을 하는 것, 예, 그래야 제일 빠르게 잘 돌아간다는 점을 설명드리고, 결혼 비자와 관련돼서 또는 초청 비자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하단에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요. 예, 거리로 전화를 하셔서 상담을 충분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